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워낙 워낙 바쁘다 보니까 참 <clears throat> 아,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이런 세상 같아요. 남들은 일이 없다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제가 며칠 전에 아, 경기도 파주인가 뭐 어디에서 그 창녀촌에 있는 여자들하고 <clears throat> 그 업주들이 데모하고 시장실에 쳐들어가 가지고 시청에 쳐들어가서 데모하는 꼬라지를 제가 한번 봤어요. 참 말세는 말세 같아요. <laughs> 정말 말세는 말세 같은데요. 아, 뭐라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유할 수가 없어요. 땀 흘려서 일을 해서 처먹고 살면 되는데 몸을 팔아가지고 재미도 보고 돈도 벌려고 지랄 발광 떠는 걸 보고 말세는 말세다. 저도 그냥 뭐 막 가는 세상이다 보니까 참 세상이 끝장이 났다. 창녀들이 데모를 하고 또 포주들이 또 뭐 데모를 하고 그거에 그거를 헤쳐먹어야 이제 뭐 먹고 사는지 이런 거를 이제 뉴스에 나오는 걸 보고 참 세상이 참 요지경이다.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 각계각층에서 다 지금 아우성이 아우성을 치고 그랬는데 저는 뭐 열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든 간에 만약에 저에게 물어본다면, 인생을 논해보고 물어본다면 저는 인간은 인생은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항상 주장을 해요. 행복하게 살자. 근데 이 지구상에는요, 지구상에는 날구기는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뭐 책벌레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뭐 약간 책에 미친 사람들도 많고, 세상에 미친 사람들도 <laughs> 너무 많은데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인간들은 모른다. 아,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있어요.
저도 문제가 있죠. 뭐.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어려서부터 꿈을 꿨거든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답게 살 수 있을까? 어디로 가야지만 인생을 정말 후회하지 아니하고 살 수 있을까? 하룻밤 나그네 인생을 어떻게 보람차게 살 수 있을까? 인간은 안개와 같고 이슬과 같은데 어떻게 살아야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라고 저는 굉장히 제가 나름대로 이제 연구를 했어요. 계속 계속 제가 방법을 찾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어요. 우리 큰놈이 워낙 책을 좋아해서 도서관에 어려서부터 데려다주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어디에 있지 않겠는가 싶어서 제가 굉장히 찾아봤어요. 근데 없어요. 정말 이 지구상에 없어요. 인터넷 들어가서 쳐봐도 없어요. 왜냐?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줘도 이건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라 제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행복한 삶을 찾기 위해서 <clears throat> 연구도 많이 하고 노력도 많이 해보고 참 정말 제가 행복한 삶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데 제가 눈 떠서 감을 때까지 항상 다른 것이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사람답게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계속 연구했는데 뭐 제가 연구 무슨 연구, 뭐 어디 가서 연구를 해요. 스물네 살 때 제가 이제 교회 다니기 시작을 해서요. 아, 교회 다니면서도 잘 몰랐어요. 그냥 계속 성경을 읽어도 잘 모르겠고 방법이 있을 텐데 무엇인가 싶어서 계속 그러다가 약 삼십 년 전에, 그러니까 제가 서른 살, 서른한 살쯤에, 아, 제가 지난번에도 조금 말씀드린 게 교회 가서 주보가 있으니까 주보를 보고, 어, <clears throat> 오늘 배울 말씀을 찾아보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정말 정광석처럼 하늘의 번개처럼 아, 저의 귀에 아주 생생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믿으셔도 되고 안 믿으셔도 되는데 저는 아, 때때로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 이렇게 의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아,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데요. 딱 깨달아 주시는데, 말씀해 주시는데 아, 참 저도 깜짝 놀랐어요. 행복하게 사는 것은 이것이란다. 하나님께 사랑받고 간섭받는 것이란다. 부모님께 사랑받고 간섭받는 것이란다. 남편한테 사랑받고 간섭받는 것이란다. 끝장이 났어요. 끝장이 났어요. 아까 전에도 제가 방송 한탕을 띄고 뒷밭에 후레쉬를 쓰고 듀알이라고 옥수수 씨 심어놓고 못 올라오게 풀을 억제하는 이걸 하다 보니까 아, 피곤하긴 해요. 우리 애들도 아직까지 안 왔어요. 아, 일이 많은데 뭐 안 할 수는 없고 일을 했는데요. 우리 대다수의 인간들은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요. 아담 하와의 이 원죄로 인해서 부모님이 행복하게 살아봐야 자녀들에게도 사람들에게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제시할 터인데 행복하게 제시하는 게 없어요. 살아봤어야지. 그냥 돈 번다고 미치고 지랄 발광을 떠는 것밖에 더 있어요. 사람들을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너무 나쁜 짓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행복하게 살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를 담대히 말할 수가 없고 만, 날마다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인간들은 돈이 많아야 행복하게 산다는데 이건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가난해도요. 옛날처럼 초가지붕에 살아도 가정에서 질서가 지켜져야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사랑받는 방법은 부모님께, 사실은 부모님이 자격 있는 자들이래야지 뭐 사랑을 받는 거지. 부모님께 사랑받으려고 하면 말을 들어야 돼요. 말. 정말 부모님께 순종해야 돼요. 요사이 부모들은 완전히 미친 또라이들이 너무 많아요. 사랑받아보지도 못하고 돈에 미쳐서 지랄 발광을 떠는데요. 진짜 진짜 행복하게 사는 거는 부모님께 사랑받고 간섭받는 것이라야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시집장가 보내는군요. 남자 새끼들은 마누라 치마 밑에 대가리 한번 쳐박으면 그때부터는 부모님하고 끝장이에요, 끝장. <laughs> 딸내미들은 시집가서 애새끼 한번 내질르면 그때부터 부모님하고 끝장이에요. 얼마나 현대인들의 이 노인네들이 불쌍한지 몰라요. 아, 젊은 쓰레기들이, 인간들이 차에서 쓰레기를 마구 던져서 길에다가 존나게 씨발 버리면 그거를 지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 쓰레기를 주워야 되는 이 완전 미친 개또라이 이런 세상에서 사는 거예요. 어른도 없어요. 예절도 없어요. 행복하게 사는 건 싫어요. 그래서 불행하게 살려고 마약을 하고 몰핀을 맞고 대가리가 도는 거예요. 저 생각은 그래요. 행복하게 사는 방법, 부모님께 사랑받고 간섭받아야 된다. 좀 말 좀 들어 처먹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말 대답 좀 하지 말라고. 말을 들어 처먹되 어디까지 말을 들어, 들어야 되느냐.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말 좀 들어 처먹어라. 말 좀. 좀, 말 좀 들어 처먹고 부모님한테 사랑을 받아야 된다. 아, 저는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해요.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시간 남으면 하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자고요. <laughs> 그래도 뭐 열두 시간 넘어야 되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뵙기로 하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